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또 지금 미래 부동산에 집중을 하고 있다. 자산관리에 집중하는 은행권하고 지금 또 이렇게 은행이 쫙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언급이 되죠. 최근에 국민 가수 이제 임영웅이 광고 모델을 맡으면서 지금 또 하나은행이 이렇게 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은행뿐만 아니라 모든 은행의 지금 광고 모델이 다 빵빵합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 팬분들이 또 이렇게 기부를 했습니다. 삼월 십사일이요. 임영웅님 미스터트롯 진 등극 사 주년째 되는 날인데요. 팬들이 지금 마음 모아서 천사백만 원 기부를 했습니다. 사랑의 열매 이렇게 또 기부를 했어요. 이렇게 지금 받았네요. 보면은 착한 팬클럽 영웅시대에 부산 남수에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님에게 정말 중요한 날인데요. 팬들에게도 마찬가지죠. 또 이렇게 선한 일을 하셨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지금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곳이 씨제이그룹의 다이아 티비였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씨제이 이엔엠의 엠씨엔인 다이아 티비죠. 어, 지금 이곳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나왔다고 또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다이아 티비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웠어요. 작년에만 해도 다른 회사에 넘어갈 뻔 했는데 결국은 최종적으로 계약이 불발돼서 좀 붕 뜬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예, 다이아티비 소속이었던 임영웅이 계약이 종료가 됐습니다. 임영웅뿐만 아니라 축구 대형 유튜버 감스트도 지금 이렇게 나온 게 확인이 됐습니다. 어, 작년에 매각 추진설을 돌았고 또 부진했던 씨제이 이엔엠 반등에 주목이 됐으나 어찌됐건 또 이렇게 상황이 정리가 된 또 그런 상황입니다. 임영웅 유튜브가 업로드가 활발하진 않았어요. 지금 이제 씨제이 이엔엠, 다이아 티비가 이런 상황이라서 이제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계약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거를 단독적으로 임영웅 소속사에서 운영을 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일단은 지금 다른 회사와 계약을 했어요. 그것이 어디냐 하면은요, 바로 콜랩 코리아입니다. 지금 이분이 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이 콜랩에 대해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본사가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어요. 업종은 엠씨엔이고요. 이천십이 년도에 세워진 기업입니다. 직원 수도 많지가 않아요. 어, 규모는 중소기업 들어가 있고 상장 여부 아직 안 했고요. 뭐 직원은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기준으로 마흔네 명, 그리고 자본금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오억 원, 매출은 많은 것 같습니다. 약 오십팔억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 기준이에요. 어찌됐건 이제 이런 상황이고, 어, 이 회사가 어디 있냐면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지금 또 위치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해가지고 콜랩 코리아, 뭐 콜랩 아시아 뭐 이렇게 또 불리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계약이 된 거죠. 이 콜랩 코리아 아시아 대표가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최유준 대표입니다. 이분이 뭐라고 말을 했느냐. 요즘에 숏폼, 쇼츠가 대세를 따르고 있는데 또 틱톡 같은 경우는 챌린지 배경음악에 유행을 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해서 앞으로 좀 크리에이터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분이 또 재미 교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티스트 이제 임영웅님이 계약이 됐어요. 약 삼 주 전에 이미 공식화 됐고요. 임영웅도 이제 계약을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지금 좀 대형 유튜버로 치면은 비트박스 제이갑, 크레이지 크랩바, 계양스가 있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임영웅 들어왔죠. 그리고 제시, 현아, 에픽하이와 유튜브 채널 계약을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새로운 시작을 알린 만큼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좀 이제 해외 쪽으로 또 유튜브를 통해서 좀 홍보가 더 용이해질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은 일단 기본적으로 본사가 이제 해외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유연할 가능성이 좀 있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 콜랩 코리아의 홈페이지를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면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다 소속이 되어 있어요. 자, 이곳입니다. 콜랩 코리아 크리에이터는 제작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아시아 크리에이터 보는 거예요. 그냥 all로 볼게요. All. 보면은 이렇게 구독자가 뭐 이천만 명인가요? 우와, 엄청나네요. 요리하시는 분, 뭐 책 유튜버, 요리 유튜버 이렇게 쭉 있어요. 애견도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뭐 개인이 하는 것도 있고, 운동 뭐 유튜버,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아티스트 임영웅도 있습니다. 자, 임영웅 여기 있네요. 임영웅 쫙 나와 있습니다. 클릭을 또 안 해볼 수가 없죠. 클릭하면은 요거 그대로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아티스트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제시 가수죠, 가수. 에픽하이도 가수. 영화배우 강혜정 남편 있는 그 그룹입니다. 지금 이렇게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네요. 이렇게 영웅님과 같은 유튜브 소속사 이렇게 크리에이터들 좀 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내거는 게 뭐냐, 일 대일 컨설팅을 해줄 거다. 또 새로운 광고 기획을 할 것이다. 디지털 저작권 관리를 할 것이다. 음원 사용, 또 스튜디오도 지원을 해준다고 하네요. 어찌됐건 잘 된 일인 것 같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이 지금 어, 이 다이아티비를 어찌됐건 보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옮긴 건 너무 잘 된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얼마나 더 많은 콘텐츠들이 업로드가 되고 또 해외로 어떻게 나갈 것인지 이게 또 굉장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항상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냥 개인적으로 이번 기회에 정말 이렇게 해외에 이집 앨범 발표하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좀 진출을 했으면 하는 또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유튜브 소속사 이동 소식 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또 이제 미스트롯 투의 선이었던 박지연 님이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남빛을 불렀습니다. 그거에 대해 또 언급을 하고 있어요. 유튜브에도 지금 클린 버전이 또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언론은 원곡과 또 다르네라고 또 표현을 하고 있어요. 당연하죠. 다른 사람이 <laughs> 부르는데. 자, 그리고 하나은행 광고 영상 구백만 뷰 돌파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지금 티에스 트릴리온이 조금 위기인 것 같습니다. 경영권 분쟁으로 지금 사백억이 띠끈거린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네요. 어, 티에스 같은 경우는 이 홈쇼핑을 통해서 매출이 굉장히 많은데 이 홈쇼핑 회사에서 떼어가는 수수료가 너무 많아서 부담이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는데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겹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또 우리은행의 광고 모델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라이즈라는 가수예요. 아이돌인데 십 대를 겨냥한 움직임으로 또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이 친구들을 처음 봤는데 유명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롯데 면세점 글로벌 모델 했고요. 뭐 동아, 제약, 박카스, 루이비통, 하우스 멤버서더 등등 잘 나가는 또 아이돌이네요.
미기사에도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소개되어 있습니다. 같이 지금 모델하고 있다. 손흥민과 임영웅이 같이 하고 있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대세, 진짜 핫한 또 그런 모델만 쓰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선봉장이 돼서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이네요.